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참여해주신 스트리머 모든 분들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상금은 총 1,000만 원으로 굿즈 키링 4개와
뭐임?
아, 흰색이 안 보이는구나.
자켓이 그 다음은 이제 팀 선정인데요. 모든 선수가 매 라운드에 새로운 팀원들만 만나는 대진표로 짜왔어요.
와와와와.
안 겹치는구나.
총 여기서 제가 룰렛을 돌려서 6번이 나오면 1라운드에는 이 6번 대진표로 하게 되는 거고, 다른 대진표는 미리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보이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제 제가 팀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3번. 자, 3번 대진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웅님, 충양스?
아리사.
고생했다.
고생했다. 이따 보자.
안에서 보자.
아잉.
기다립니다.
안녕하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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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하세요.
재웅이 있었구나.
있었지, 나는.
드디어 목소리를 들어보는구나.
이터널 리턴 다들 잘 하시죠?
아, 좋아하긴 합니다.
3등까지는 들어야 됩니다, 저희.
재웅이 잘하면 될 것 같기도.
맞아. 버스 태워주세요.
그러면 요원은 어떤 거 하세요?
실험체요, 실험체.
아, 실험체, 실험체.
아, 요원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실험체.
말씀하시는 줄 알고.
예. 죄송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빨리 아이템 먹고.
어라? <laughs> 미안. 저 이거 CC 키고 갈게요.
오케이. 여기, 여기. 마마. 뭐야, 여기 끝났어?
어? 뭐야, 왜 끝났어?
사출!
호텔 싸우는 거 아니야?
호텔
싸우는 거 같아.
밑에 알파로 갈까요, 그러면?
네네.
왜냐면 고주가
여기 있다.
만나긴 할
둘 다.
오, nice.
Nice! 저 로지 쫓을게요. 여기 another.
좀만 천천히.
네.
뭐라?
아, 나 뺐어, 뺐어. 여기 있어요?
나 그건데? 나 와줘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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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몸통 박치기.
나이스. 천천히 피 채우고, 피 채우고.
네. 쓰시는 분 없나요?
안 쓰면
저는 괜찮아요.
오케이.
와, 이거는 너무 잘 컸는데? 이제 그냥 막 싸우도 <laughs> 우리 싸우러만 다닙시다.
일로 가볼게요.
좋은데?
여기 갈랐었어요.
뭐야, 무적 언제 풀려?
여기 룽어 빠졌어요.
<laughs> 돈이야.
여기 CC 켰고 사람 있다?
열어볼까? 여기 있는 사람 다 닦읍시다, 우리가.
오케이.
그리고, 아, 천천히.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싸울 거야?
싸워도 돼. 걸어도 돼. 나이스. 빠지면서.
네. 나이스.
저 조금 전장 이탈.
네.
로지도 개피.
여기, 여기, 사출하자! 사출시키자! 사출시키자!
아, 빨리 자, 느낌표, 느낌표.
설사조.
가지 마, 더 이상 가지 마.
오케이.
여기 싸워요, 얘네.
네, 가는 중. 저 가는 중.
저 이거 빼야 될 듯?
오케이. 여기서 살짝 감 봐도 됨.
어! 설거! 이거 저희 딴 팀.
저 딴 팀 나왔다, 딴 팀 나왔다.
아, 천천히.
네.
계속 관리하면서 나이스.
네. 아.
야, 위클 온다, 위클 온다. 지금 우리한테
위클 잡을까요?
위크 잡자, 우리 위크 잡자.
오는데?
혈팩 쓰면 되고, 아무나. 네, 네.
그럼 제가 혹시 다인슬.
네.
아, 감사합니다. 항구의 사람?
한국 느낌표?
여기.
탄다, 탄다! 막아, 막아, 막아! 까비!
아, 까비.
우리 여기 있어도 되네. 우리가 여기 먹고 있으면 되겠네요.
아, 그렇네.
여기 싸운다. 저희 붙을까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닌가?
<laughs>
<laughs> 아, 뭔가 위클이라서 욕심이. 근데 독박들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빨리
삼식이 팀이다. 아, 근데 저기 빡센데. 저희가 불리하긴 해요.
그러면 항상
제가 리오만 볼게요.
네, 리오를 죽여야 돼. 그냥 나 지키지 말고 리오한테 간 보면서 들어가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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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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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잘랐어요!
나이스.
리오 잘랐어요!
와, 지렸다.
지렸다!
아, 뭐야, 천천히.
츠야!
<laughs> 와. 와, 지렸다, 방금.
와, 미쳤다. 잘했다.
우리 딱 예상대로 됐네. 1등하고 조용히 하자.
아, 예상대로 가뿐하게 1등하고.
와, 미쳤다.
앰비션, 하나코, 나나, 나나양.
아, 나는
가장 빠르게 사출한 진우, 마마, 아라시, 타비님.
아,
자, 6번 대진표. 6번 로스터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여섯 번째 팀은 누구지?
과연?
있으시기 왜냐면 옵저버 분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팀의 뇌지컬과 피지컬이 나 빼고 다 보였다.
때문에.
오더 돼요?
구글 폼이 왜 안 되지?
타비님 오더 되시지 않나? 아닌가?
모드를 해놓으면 안 되는 건가?
아, 근데 저 골딱이어가지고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구글 모드 잠깐 풀어볼게요.
어?
호생 준비하죠, 호생.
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CC, 아이고.
저 싸움 주세요, 이거 가지 가지.
간에 싸움 말렸어요.
밀어냈어요, 이거?
네.
이거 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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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
아, 잡아, 잡아.
잡았다.
나이스.
그래서 생나 먹으러 생나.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나, 생나, 생나.
생나 캐고 위에.
저만 캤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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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제가 봐드릴게요. 대신 죽을게요. 대신 죽을게요. 응, 나 생나 아니야. 나 죽여봤자 안 나와. 수고. <laughs> 아, 오케이.
저기 할만해요.
뭐, 물긴 좀 빡세고.
저기 도테팟이에요.
제가 한번 뒤로 돌아볼게요. 한번 물려고 해볼래요? 요
네.
아, 오케이.
앞에서. 위쪽이 볼게, 나.
응?
위쪽이 물어, 웬만하면.
네, 류류류류류류.
위쪽이 마무리 되나?
지금 저희 이쪽에 물려가지고,
저 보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빼자, 빼자. 살짝 빼, 살짝 빼.
피 없어가지고 빠질게요.
저 죽을 듯?
빼봐, 빼봐, 빼봐.
오케이. 여기 사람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안 건가?
아, 개피다.
어거.
걸어봐, 걸어봐.
네! 하나 개피, 나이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사출시켜, 사출시켜.
르노, 궁 쓸게요. 다.
나이스!
시체 파밍해, 시체
아이고!
나이스!
파밍.
나이스!
우리 강할지도?
와, 저 첫 사출이다.
이제부터 조금 섣불리 안 움직이는 게 좋을 듯.
응. 그 방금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이렇게 있었어.
맞아요.
CC를 키러 가고 싶긴 한데. 근데 이 팀이 아까 로즈 팀인 것 같아.
갈까요? 온다.
로지 봐, 로즈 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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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로즈 갈아요.
나이스!
아, 한 팀 더 있다.
다른 팀이 갈았다, 로지.
저 이거 갈고.
아, 빼요, 빼요.
오케이.
여기 왔어요?
다른 팀이 로지 가는 중? 저희 호텔로 빠져야 될 듯?
여기, 여기, 일로, 여기로 와. 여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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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일단 여기 있어봐. 야,
이거 혼자 남았지, 혼자 남았지, 아까 그거.
나이스.
밑으로 붙어가요.
어허.
저 위클팀. 저 빼야 돼요.
아, 위로 와, 위로 와. 그냥 이거 타고 가자.
오케이.
이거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슈.
최대한 가까워서.
네.
오케이. 밑에 사람 있다, 바로.
바로 앞에 사람?
오케이, 크레딧. 위로, 위로. 시야가 안 좋아, 시야가 안 좋아.
아하. 저기 전투력이 높진 않은 것 같은데?
미리 한 코 들어가 있죠? 좋은데? 그냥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될 듯?
네.
템을 시키고 싶은데, 시킬 수 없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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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혼자, 혼자, 혼자.
오는 거 봤어요? 아, 오케이.
아, 얘부터 못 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가라이!
<laughs> 나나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귀엽기네.
또 이번에도 또 나오네.
상대 셀린 먼저 물어주시면 엄청 좋아요.
네.
셀린 볼게요.
네. 옵니다, 여기.
뒤로 감.
여기 온다?
우리가 팔이 더 짧죠?
네, 셀린이 무조건 물어야 돼요. 셀린은 물어야지. 안 그러면 멀리서 다 잡는 애라.
저 갈게요, 이거.
네.
네, 그럼 셀린 갈게요.
셀린 풀 빠졌어. 앞에 거부터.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럼 삐부띵부터. 와, 잠깐만. 피 좀 갖고 갈게요.
싸워, 싸워, 싸워. 이겼어, 이겼어. 가왕 싹 간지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다황 개 잘하시는데요?
와, 다황 10간지네.
뻔했어. 아, 진짜 다황 10간지네.
차빈이 그럼 두 번 우승한 거예요?
네.
와, 뭐야.
하하, 운이 좋네요.
승리의 여신인데?
아이고, 까비. 펑!
아이고.
아, 여기 근데 너무 많았네.
3등이면 잘한 거 아닌가?
잘했어, 잘했어.
그래요. 아, 맞아요.
자, 5번 대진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모대진표 뭐지?
자, 5번 대진표.
오, 나 5번 팀이다.
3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엔 진짜 진짜 해봅시다.
모카형님 몇 등 하셨어요?
저 지금 5575요.
그럼 이번에 1등 하면 되겠다.
유일하게 1등 전적이 있는 고차비님이 여기 있잖아.
여러분, <laughs> 1등 합시다.
차비님 저 8등만 3번을.
예?
8887이거든요?
아, 죄송해요. 아, 저도 모르게 1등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할 때 되긴 했어요. 막판 1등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절대 가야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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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빠르게 올라가.
시작부터 피자? 이거는 우승하라는 각이지.
풀날그를 막 5만 된다고. <laughs> 차비님 지고 싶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절대 절대요. 절대 1등 하고 싶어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때가 있겠지.
아, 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닉네임 받아요. 닉네임 받아요.
아, 제발 목사님 제발.
만나면 초반에 다 빼고 다녀.
아 제발.
살벌하네.
저희 싸움 좀 안 되나요? 뺄까요?
네네.
빼도 돼요. 견제만 하고, 잠깐만, 있다. 학교로 빠져야겠다. 갑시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래로 빠져요. 헤딩님 저거 이놈 하러 온다, 이놈 하러 온다.
그 초록 색깔 카드? 네, 좋아요.
모사에 사람이 있나? 있다. 이거 잡죠. 이거. 유민씨, 유민씨.
나이스.
이거야, 그렇지. 우리 꼴등 아니다.
진짜 1등 할 수 있는
우리 꼴등 아니다.
우리 꼴등 아니다.
1등이면 됐지.
아니야.
아니야, 뭐 7등이야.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타면 놀이기구 탈 수 있어요. 잠깐만, 모사에 누가 죽었는데?
아, 이게
뭐야? 네? 잠깐만.
여기 온다.
이거 해보죠? 이거 해보자.
아이고.
이거 좀 봐주실래요? 사장님 이거 미는 거 가능? W.
저 아직 쿨. 아이고.
아, 이런. 빠질게요.
네.
그만 따라오세요, 진짜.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역으로.
와! 그만 따라오라 했다, 진짜. 내 혈팩. <laughs> 내 혈팩. 괜찮아, 내가 살릴게.
네.
앞에 조심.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우리 도태랑 맞거든요? 뺄게요. 뺄게요. 천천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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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유민 다시 뒤로, 유민 다시 뒤로. 아, 돈을 써야 되는데 돈 쓸 구간이 없네, 이거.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아, 키오스크를 못 쓰네. 고등공포증 생길 것 같아. 4등이라니. 아, 너무 높아.
와, 이거 움직이면 안 돼요.
<laughs>
여기 보였다. 안 돼. 아, 큰일 났다. 이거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 시간 될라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아이고, 그냥 싸울걸.
아, 아쉽다.
아, 괜찮, 괜찮. 그래도 4등.
아, 움직이면 안 되는지 몰라가지고.
역대급 고점.
아, 아쉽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쉽다, 아쉽다.
<laughs>
스킬을 빼고 주고받고 체력 채우고 더 깔고 더 지우고 탐색전 하는데 아! 너무 잘 들어갔는데?
나랑 잘했다, 이거.
아니, 너무 잘 들어. 아!
아.
거인지의 희망 나나양이 적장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유정이.
재훈이 4번 1등 했대요.
우와, 압도적인데?
아니, 1등을 4번을 해?
우승을 한 건 맞는데 따윤이 선수의 목소리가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니까요. 와, 압도적인데?
히든 미션은 뭐냐면 모든 팀원들이 등수에 합을 했을 때 가장 적은
미션 뭐였으려나?
우리다! <laughs> 우리일 것 같은데?
등수인데요.
아,
설마 진짜 나야?
말을 강조하면 제일 등수가 좋은 팀이
진짜 우리야?
마사카!
7팀이 치지직의 거인스, 땅울림의 그녀들, 해징 마마 다수입니다.
아,
이것도 우리가 아니라고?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우리가 아니야?
이게 하네요.
아, 고차비!
네.
아, 당신 때문에! 아, 당신 때문에!
아, 맞네.
고차비!
그거네.
룰렛이라도, 룰렛이라도.
우리 몇 팀이죠? 5팀, 오케이.
팀을 맞았어요. 8팀만 빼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2, 3, 4, 5, 6을 받았는데.
손 싹싹 빌어, 손 싹싹 빌어. 아, 이것도 1팀
자, 2팀
뭐야?
연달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와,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이건 진짜 주작이 아닌가.
또 진우야? 특별상이 좀 있는데요.
어머.
특별상과 상품 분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이라도 받고 싶다. 어떻게 안 되나?
나 상품 진짜 받고 싶다.
자, 첫 번째 상, 불사 대마왕상.
불사대마.
오.
살린 건 없나요?
비하는 불사 대마왕상 혹시 여러분들 누구일 것 같나요?
저 많이 살리긴 했는데.
<laughs>
살린 건 안 해주나?
따윤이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나나양 선수입니다.
아, 나.
나나양 선수가 보시면, 자, 그 다음은 코난상입니다. 팀원들의 데스 합이 가장 많았던 참가자로
나야?
코난상.
그런 것보다 사건 사고를 두고 다녔고 이에 어울리는 모카 형님이
나야? 나야? 난가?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받으셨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내가 범인이었구나!
축하드립니다. 15만원.
간디상입니다.
<laughs>
섬내 비폭력주의를 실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건 나일 수도 있겠다.
굉장히 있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으신 1위 하실 따비님의 아라시 타비님 축하드립니다.
어? 타비님일 수도? 하나하나 봤죠?
자,
야, 간디랑 코난이 한 팀이어서, 아, 여기서 역전실화 찍었어야 됐는데!
<laughs>
간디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상품은 티셔츠 3개와 키링 4개, 닷캐시 4개입니다.
상품 받고 싶어요.
근데 아무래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마지막 경기에 팀원들을 묶어서 총 룰렛 5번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차비님 운 믿어.
아, 운차비 한 번만 해주라. 나 너무 갖고 싶다.
아니면
나 무릎 꿇었어. 나 지금 무릎 꿇어, 나.
나도 무릎 꿇었어! 나 무릎 꿇을게!
중복은 안 됩니다.
나 의자에 무릎 꿇었어, 지금!
여러분들이 키링과
절대 밀어, 절대 밀어.
이거
아, 한
아니
키링이잖아.
명 되찾고.
아직 내려오지도 않은데,
와, 8팀이다.
와!
와, 이러면 거인스가
8팀 좋았다.
아니, 본편은 자켓이야.
근데 우리는 토마토 자켓을 얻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안 돼.
당첨이 됐습니다. 팀 어디?
또 재용님이야?
아니, 다른 팀원들이 서운했겠습니다, 와.
와, 나면 개 좋아하겠다. 나면 자켓 갖고 싶어 했는데. 이왕이면 여기서 받아가지. 아, 너무 아깝다.
이제 끝으로 이제 스트리머분들과 이제 시청자분들도 모두 좋은 밤 보내시고 다들 참가해주시고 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